안녕하십니까? 자, 이번 시간에는 공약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공약수에 대해서 배운다 그랬는데, 자, 여러분들 약수에 대한 의미를 알고 있죠? 자, 어떤 수로 나누었을 때 나누어 떨어진 수를 약수라고 배웠습니다. 근데 지금은 그 약수 앞에 이 공이란 말이 붙었죠. 자, 이 공약수 할 때 공은 어떤 의미일까요? 그렇습니다. 자, 공약수 할 때 공은 공통된의 공, 즉 공통된 약수란 뜻입니다. 자, 그럼 어떤 약수가 공통되려면은 적어도 자, 두 개의 수에 대한 약수를 따져봤을 때 공통되었다. 혹은 세 개에 대한 수에 대한 약수를 따져봤을 때 공통되었다. 즉, 몇 개 이상? 자, 두 개 이상의 수에 대해서 따져보는 개념입니다. 자, 그렇다면 공약수의 의미를 다시 한번 얘기해 보자면, 자, 간단하게 공통된 약수이다 라는 의미인데, 자, 몇 개 이상의 수에 대해서 두 개 이상의 수에 대해서 쓰이는 개념이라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말로 설명하기보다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공약수의 예제를 보는 것이 이해하는 데 빠를 것 같은데요. 자, 그럼 한번 팔과 십육 이 두 수에 대해서 약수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팔의 약수 어떻게 구한다셨죠? 자, 팔보다 작거나 같은 수들을 직접 나눠보면서 나눠 떨어지는 수를 찾아도 약수를 구할 수 있지만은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고, 자, 조금 더 지혜롭게, 자, 팔이라는 것은 일 곱하기 팔도 되고요. 이 곱하기 사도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사 곱하기 이가 되니까, 자, 선생님 왼쪽의 수가 더 작을 때까지만 한다 그랬으니까, 자, 이렇게 하면 되겠죠. 따라서 왼, 자, 요 오른쪽 칸에 나타난 수를 다 써서 일, 이, 사, 팔. 자, 요 네 개의 수가 팔의 약수라는 것을 알 수 있었고요. 마찬가지로 십육도, 십육은 자, 일 곱하기 십육이라 쓸 수 있고, 이 곱하기 팔이라도 쓸 수 있고, 자, 삼은 안 나눠지고요. 그 다음에 사 곱하기 사. 자, 이거보다 더하게 되면 왼쪽의 숫자가 오른쪽의 숫자보다 더 커지겠죠. 따라서 있는 약수는 일, 이, 사, 팔, 그리고 십육. 이 다섯 개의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팔의 약수는 일, 이, 사, 팔이고요. 십육 약수는 일, 이, 사, 팔, 십육. 자, 이렇게 있다는 걸 알게 되는데, 여러분들 팔과 십육의 공약수를 구한다는 것은 두 수의 공통된 약수를 구한다는 거니까, 자, 지금 팔의 약수에는 일이 있고 십육의 약수에도 일이 있죠. 그 다음에 이도 팔과 십육의 약수가 되고, 사도 팔과 십육의 약수, 그리고 팔도 십육의 약수, 그리고 팔과 팔의 약수, 자, 공약수가 됩니다. 따라서 팔과 십육의 약수는, 공약수는 총 네 개가 있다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.
자, 그럼 한 번 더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음, 십이와 십육의 공약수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십육의 약수들은 알아봤으니까 그대로 사용할게요. 자, 이번에 십이의 약수도 구해볼 건데, 자, 십이라는 것은 일 곱하기 십이로 쓸 수 있고 이 곱하기 육으로 쓸 수 있죠. 자, 그 다음에 삼 곱하기 사로 쓸 수 있고, 자, 이것보다 더 나가면 왼쪽의 수가 더 커지겠죠. 자, 여기까지. 그래서 일, 이, 삼, 사, 육, 십이. 자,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겁니다. 자, 그런데 여러분들 보겠습니다. 자, 이 공약수들을 또 한번 이렇게 체크해 볼게요. 일 공약수고, 이도 공약수고, 자, 사도 공약수고, 자, 또 다른 공약수 있나요? 아, 이제 다른 공약수가 없네요. 자, 따라서 이렇게 공약수들을 찾아봤습니다. 자, 근데 지금부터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할 건데, 자, 여러분들 공약수들 중에서는요, 팔과 십육의 공약수를 따졌을 때 가장 큰 공약수가 팔이었습니다. 그 다음에 십이와 십육을 따졌을 때 가장 큰 공약수가 바로 팔이었어요. 아니, 다시 사였습니다. 자, 그러면 공약수 중에서 가장 큰 공약수, 즉 팔과 십육에서는 팔, 그리고 십이와 십육에서는 사와 같은, 자, 이런 가장 큰 공약수들을 불러주는 이름이 있습니다. 자, 뭐라고 부르냐면은 최대 공약수라고 불러요. 그리고 마찬가지로 최대 공약수라고 부릅니다. 자, 여러분들 공약수 중에서 가장 작은 공약수는 팔과 십육, 십이와 십육 그 어떤 숫자를 갖다 놔도 항상 뭐가 되냐면은 일이 됩니다. 즉 최소 공약수라는 것은 어떤 수에 관계없이 항상 일이 된다는 얘기예요. 따라서 최소 공약수는 항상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언제 최소 공약수를 구해라 이렇게 말을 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딱히 최소 공약수는 말이 중요하지 않습니다. 반면에 자, 최대 공약수는 어떤 특징이냐면요. 자, 지금 팔과 십육의 공약수를 다 나열해 보면은, 자, 이쪽에 나열할게요. 일, 이, 사, 팔이고 그 중에서 최대 공약수는 이 팔이었는데, 자, 잘 보시면은 우리 팔의 약수들이 일, 이, 사, 팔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즉 공약수라는 것은, 자, 공약수 중 가장 큰 수인 최대 공약수의 약수임을 알 수 있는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자, 십이와 십육의 공약수들은 일, 이, 사, 세 개였는데 이 중 가장 큰 최대 공약수는 사였습니다. 여기서 마찬가지로 자, 일, 이, 사는 모두 사의 약수죠. 따라서 공약수는 최대 공약수의 약수임을 다시 한번 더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. 자, 따라서 오늘 이번 시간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 중 하나인 이 내용을 알아볼 건데요. 자, 첫째로 자, 여러분들 공약수라는 것은 어떤 의미다? 그렇습니다. 자, 공통된 약수다라는 의미를 배워봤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중요한 사실, 자, 공약수 중 작은, 가장 작은 공약수는 항상 일이기 때문에 중요하지 않은데, 자, 가장 큰 공약수인 최대 공약수는 중요하다, 안 중요하다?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을 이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리고 싶어요. 자, 왜냐하면 자, 공약수는 자, 여러분들 일, 이 공약수를 구할 필요 없이 자, 공약수 중에 가장 큰 최대 공약수만 구할 수 있다면 그 수의 약수만 구해도 뭘 구해낼 수 있다? 그렇습니다. 공약수들을 모두 구해낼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공약수는 최대 공약수의 약수라는 사실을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이 꼭 익혔으면 좋겠습니다.